네, 여러분 여태까지 썸네일 찍어봤는데요. 좀 닮았나요? 자, 저는 팝마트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여태까지 모은 팝마트 친구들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이 친구를 처음에 한번 이렇게 따라해봤는데 이 친구는 제일 최근인지 모르겠는데 웬즈데이 콜라보 스컬판다예요. 근데 사실 저는 웬즈데이가 뭔지 몰라요. 근데 그냥 이뻐가지고 샀습니다. 그래서 아직 언박싱도 안 한 상태고요. 다시 한번 따라해볼게요. 좀 닮았나요? 네, 이 친구고요. 자, 두 번째로는 아직 개시를 안 한 요 스컬판다 친구인데요. 이 친구는 아까 보여준 친구랑 되게 비슷한데 눈을 감고 있어요. 저도 얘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. 네, 요런 친구입니다. 언제 어디에다가 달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친구도 있고요. 세 번째로는 제가 매일 데리고 다니는 아이예요. 이 친구는 스컬판다? 판다 콜라보인 걸로 알고 있고요. 오프라인 삼정에서 구매했습니다. 삼정이란 부산에 있는 아주 유명한 쇼핑몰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이마에 기름이 절절인데 이해해 주시고요. 맨날 이렇게 가방에 메고 달랑달랑하고 다닙니다. 그 다음 네 번째, 다섯 번째 아이 동시에 소개시켜드릴게요. 바로 크라이베이비랑 크라이베이비 표범냥이랑 표범냥이 스트랩인데요. 핑크랑 바닐라 냥이가 나왔어요. 근데 저 웃긴 게 여기 보시면 옆에 이렇게 수염이 나 있거든요. 근데 저 처음에 이거 무슨 실밥 나온 줄 알고 뜯으려고 엄청 잡아당겼는데 안 뜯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인터넷에 쳐보니까 이게 수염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엄청 미안했습니다. 이 친구들도 있고요.
이 친구는, 요 바닐라 친구는 요 검정색 가방에다가 달고 다니고 있고요. 이 가방은 궁금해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케이트 스페이드의 핸드백이고요. 아마 고등학생 때인가 샀던 것 같아요. 요거고요. 그리고 요 핑크 색깔은 본의 아니게 이렇게 얼굴에 걸려버렸는데 핑크 색깔은 제 스탠리 1.18짜리 용량 가방에다가 지금 가방이 회사에, 아니 캐리어, 아니 텀블러가 회사에 있는데요. 텀블러를 꽂고 이렇게 관종처럼 달랑달랑 달고 다닙니다. 실제로 이렇게 끼고 다녀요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제 팝마트 키링 친구들 소개해드렸고요. 썸네일 혹시 불만족스러울 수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다 같이 모여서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 판다 친구는 눈알이 돌아가는데 저번에 친구 만났을 때 친구가 눈알 돌려도 되냐고 물어봐서 절대 안 된다고 제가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. 눈알 절대 지켜. 자고 있는 친구? 이렇게 또 볼까요? 저 이거 어떻게 해야지? 네. 네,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썸네일을 뭐로 할지 되게 고민되네요. 그럼 안녕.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